오토바이 교통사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과실 비율 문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과실 비율에 대해서 고민하시는데요. 자, 이런 경우에 개인이 직접 과실을 다투기보다는 보험사의 대물 담당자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보험사 직원들은 수많은 사고 처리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이고 보험사 입장에서도 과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이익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리고 오토바이 사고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피부 손상이 많다는 점입니다. 찰과상이나 타박상 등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서 흔적이 희미해질 수 있지만 성형외과 전문의가 보면 추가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따라서 사고 초기 상처 사진을 잘 보관해 두었다가 성형외과 진단을 받으면요, 향후 치료비를 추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과실 비율은 한 번 정해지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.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이 발급되면 이를 근거로 이 과실 비율을 다시 다툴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이 블랙박스나 또 CCTV 영상도 중요한 증거로 활용되고 있으니까 사고 직후 영상 확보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